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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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산 R&D센터 사내 복지 및 근무 여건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부산 R&D 센터의 복지라고 하면은 일단 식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저희 뭐 급여 포함해서 식권 대장도 지원이 되어가지고 밖에서 사 먹는데 큰 부담이 없고요. 그리고 저희 부산 R&D 센터가 부산의 서면 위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교통도 편리하고 시내 접근성도 좋고 역세권이라 출퇴근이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쾌적하고 자유로운 사무실에서 근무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리고 저희 삼성중공업은 유연근무제를 시행하고 있어서 이 부분이 잘 정착이 되어서 이제 임직원들이 이제 출퇴근을 유연하게 자기 개인 사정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근무하고 계신 근무지에 대해 만족하는지 그 이유도 궁금합니다.
이제 제가 부산센터에 오게 된 지 이제 2달 정도 됐는데 처음에는 이제 많은 걱정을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또 잘 적응을 하게 되었고 사무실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적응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부산센터에서 근무하게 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주변 환경이나 인프라가 매우 좋아서 매우 만족하면서 근무하고 있고 물론 거제 조선소도 규모 면에서나 뭐 환경 면에서도 좋았지만 부산센터는 또 새로 리모델링한 건물이다 보니까 깨끗한 <laughs> 환경과 시설에서 근무할 수 있게 되어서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음.
그 직무 관련으로 여쭤보고 싶은데 대학생 입장에선 생소한 직무인데 주 업무가 무엇인지 설명.
저는 지금 현재 해양 프로젝트 Hull 파트에서 배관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 저는 주로 LNG 화물창에 들어가는 배관 배치 및 도면 업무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도 해양헐 프로젝트에서 처리장 설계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material handling이랑 HFE 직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생소하실 텐데 material handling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material을 어떻게 운반하는지 전체적인 컨셉이나 philosophy를 작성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HFE는 Human Factors Engineering이라고 해서 이제 작업자들의 인체적 특성을 고려한, 예를 들어서 뭐 키는 얼마고 손이 닿는 위치는 얼마고 작업 공간은 얼마나 필요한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초반에 define을 하고 그거에 대한 스펙을 작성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해당 직무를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자격증이나 전문 지식이 있을까요?
사실상 입사를 하게 되시면 이제 업무에 필요한 역량이나 그런 것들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영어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공부를 하고 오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배관 업무도 마찬가지로 따로 자격증은 없고 ASME나 JIS 같은 표준 정보들을 좀 지식들을 숙지하고 있으면은 배관 업무를 수행하는데 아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직무에서 일하시기 전에 어떤 전공을,
저는 조선공학을 전공했고요.
네, 저는 조선해양공학을 전공했습니다. <laughs>
업무에 외국어 실력도 많은 영향을 미치나요?
네, 영어가 엄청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저희가 대부분 문서나 그 도면들이 영어로 되어 있고 발주처나 엔지니어링사 그리고 주요 장비 업체들이 대부분 외국 업체다 보니까 영어는 업무의 필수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영어 제외하고도 다른 외국어가 도움이
네, 뭐 물론이죠. 엔지니어링사 보면은 뭐 일본 엔지니어링사도 있고 일본어 능력이 있으면은 일본 엔지니어와 협의할 때 좀 더 유용할 것 같고요.
해당 직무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기술이나 역량은 무엇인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부서와 유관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 부서 일을 하다 보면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의견이 다를 때도 많은데 흥분하지 않고 침착하게 조율해가면서 일을 하는 것이 이제 롱런 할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습니다.
저는 설계 업무가 주로 일정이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빠른 의사결정이나 실행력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의 직무에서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핵심적인 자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설계에서 성공하려면 이제 빠른 실행력과 여러 부서와의 커뮤니케이션 소통 능력, 그리고 어떤 하나의 아이템에 대해서 이제 깊게 파고드는 집중해서 스터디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설계 업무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취직 관련 여쭤보고 싶다. 삼성중공업 R&D 센터에 입사하기 위해 어떤 준비 과정을 거치셨나요?
저는 학교 다닐 때 그 학과 동아리에 선박 설계 동아리가 있었는데 대한조선학회에서 주관하는 선박 설계 콘테스트에 참여를 했었고 특히 자유과제팀 리더로 있으면서 친환경 선박에 대한 과제에서 우수상을 받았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학회에도 초청을 받아서 발표를 했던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이 취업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삼성중공업 입사를 앞서서 삼성중공업에서 인턴십을 진행했었는데요. 이때 인턴십 하면서 직무나 업무에 대해서 많이 배웠던 것들이 도움이 많이 되었고 면접 때 크게 임팩트를 줄 수 있는 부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삼성중공업의 취업을 준비하면서 힘드신 점이 있었나요?
저는 좀 내향적인 성격이라서 이제 면접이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그런데 학과 친구들이랑 그 면접 스터디를 하면서 많이 연습을 하다 보니까 실전에서 많이 도움이 되었고요.
네, 저는 아무래도 대학생 신분으로서는 정보 수집에는 한계가 있었어가지고 회사에 어떤 직무가 있는지, 그 직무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분위기는 어떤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알고 싶었는데 이제 알 방법이 많이 없어가지고 힘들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삼성중공업 멘토링 그때 있었거든요. 그래서 멘토링을 신청해서 이제 현업자분의 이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어떤 직무에 가면 잘 할 수 있겠구나, 그런 점을 한번 생각해 보았던 것 같습니다.
삼성중공업에 취직하기 위해 저학년부터 미리 준비하면 좋을 것들을 알려주시면?
아무래도 실무에서는 이제 영어를 많이 쓰기 때문에 영어 독해 능력이나 회화 능력을 저학년부터 차곡차곡 준비하면은 실무에 엄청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추가로 영어 실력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좀 자신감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를 많이 사용을 해보고 자신감 있게 하면 영어 문법이나 단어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선배들이 이쁘게 봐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삼성중공업 취업을 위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스펙이 있으신가요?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영어 능력을 많이 보는 것 같고요, 삼성중공업에서는. 그리고 열정적인 태도? <laughs> 이런 거를 마음가짐, 신입의 패기 이런 거를 많이 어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가짐? 네. 네.
취업 준비를 하시면서 주로 어떤 경로로 정보를 얻었는지 궁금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취업 스터디를 하면서 많은 분야의 정보들을 이제 얻을 수 있었고, 그리고 그 학교 홈페이지에서 주로 그 접속을 해서 취업 관련 정보들을 많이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 모의 직무적성 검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학교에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많이 참여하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학교 선배들이 조선소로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선배들께 연락드려서 여쭤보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성 멘토링에 참여해서 현직자 분들께도 정보를 좀 얻고, 인턴십도 했기 때문에 인턴 하면서도 여러 부서에 있는 인턴 동기들에게 정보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면접에서 기억에 남는 질문이 있나요?
<laughs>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아,
사실 면접 때 너무 떨려가지고 어떤 질문을 들었고 어떻게 대답했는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면접 초반에 면접관 분께서 초등학교 때 꿈이 뭐였냐고 물어봤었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너무 긴장을 하니까 아이스 브레이킹 차원에서 질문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그 질문을 듣고 나서부터는 긴장이 조금 풀려서 대답을 좀 잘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면접 때 <laughs> 긴장 안 하시고 잘 했으면 좋겠네요, 다른 분들도.
음. 저도 면접 때 엄청 긴장을 하고 있었는데 그 제가 자소서에 제가 스마일 보이라고 소개를 했었는데 면접관님이 그걸 보시고 겉모습 말고도 실제로도 유머나 재치가 있냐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 질문은 이제 듣고 이제 조금 분위기가 풀리면서 다음 답변들을 계속 잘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삼성중공업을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많은 조선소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대에 갔다 제대하고 복학하기 전에 MBC에서 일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거제로 출장을 오게 되어서 계룡산 정상에 갔던 적이 있는데 거기서 바라봤던 삼성중공업 조선소 전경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 뒤로 삼성중공업 꼭, 꼭 가야겠다, 저곳에서 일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저는 조선해양공학을 나와서 조선소에서 근무해야겠다는 막연한 생각만 가지고 있었는데, 대학생 때 우연한 기회로 삼성중공업 야드 투어를 가게 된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저녁까지 일정이 진행되었었는데 그 삼성중공업 야경이 정말 예쁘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때 그 야경을 보고 아, 너무 멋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삼성중공업에 지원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이번 부산시와의 투자 양해각서 체결 등이 가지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부산시와 당사가 투자 유치 협약을 통해서 부산의 새로운 R&D 센터를 거점을 마련할 수 있게 되었고, 부산의 지역의 우수 인력을 채용하고 해양 프로젝트 수행 능력을 확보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 기여 방안은 무엇일까요?
당사 신규 인력 채용에 따른 부산 내 양질의 해양산업 관련 일자리를 창출하게 되었고, 신규 인구 유입으로 소비 촉진 그리고 세수 증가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